아이 아, 신발 더러워졌잖아. 왜 어, 할아버지 눈 진짜 안 보여? 어? 여보세요. 여기 좀 도와주세요. 예? 네? 할아버지 이거 여기 있어요. 아이고 고마워요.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이거 드세요. 아이고 아가야 고맙다 복받을 거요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제 가자. <laughs> 집을 좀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아, 도와주지안더워요 아, 아. 아, 아가야 요어 아이 괜찮다 괜찮아 아도와주야요도요 뭐 그래 잘가 아. 아, 감사합니다 요받와실세요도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야, 아이스크림 로 할아버지, 어? 이걸로 아이스크림 사 먹으세요. 아. 아. 가자. 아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 아.